자, 함수 fx에 대해서 보기 중에서 항상 옳은 것을 골라봅시다. 일단 기역 볼게요. 자, h가 0으로 갔을 때 그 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이 0이면 이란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요? x는 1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뜻이죠. 미분계수가 0이니까. 그죠? 그러면 요게 성립하느냐? 지금 이게 그 limit x가 1로 갔을 때 fx가 f1이다. 이건 무슨 뜻인가요? 이게 연속의 여부죠. 연속. 자, 미분이 가능하면 연속이 된다. 맞죠? 기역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자, 여기도 x는 1에서 뭐가 된다? 미분이 가능하다는 뜻이겠죠? 자, 그런데 h가 0으로 갔을 때 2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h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니은을 볼게요. 자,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플러스 f1 그 다음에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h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2h. 그죠? 자, 그러면은 요건 어떻게 될 거냐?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그 다음에 여기 2h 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빼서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f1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1 그 다음에 2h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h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요 마이너스를 가져와서 이쪽에다 붙여 놓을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2분의 1 f'1이 될 거고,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2분의 1 f'1이 되겠죠. 결국 이 얘기는 f'1이 됩니다. 그죠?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될 텐데, 문제에서 니은에서 보면 x는 1에서 미분이 가능한데 그 미분 계수가 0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f'1이 0이라고. 그러면 이 부분도 0이겠죠? 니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 디귿은 기역 니은하고 좀 다르죠. 기역 니은은 x는 1에서 미분이 된다면 이라는 게 전제 조건에 들어가 있었는데, 요 그 디귿 같은 경우에는 fx가 절대값 x-1일 때라는 fx의 어떤 함수만 줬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일단 절대값 그 x-1 같은 경우에는 미분이 1에서 안 되기 때문에 요거를 풀 때 좌극한과 우극한을 나눠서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limit가 있을 때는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좌우를 나눠야 되는지 안 나눠도 되는지. 자, 그런데 요거는 나눠야겠죠? 요거는 미분계수의 정의가 아닙니다. 지금 f1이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h 그 다음에 2h. 자, 이렇게 돼 있는 형태거든요. 자, h가 0에 대한 우극한이니까 f1 플러스 h 같은 경우에는 자, F1 플러스 h 같은 경우에는 1보다 크죠. 그쵸? 자, 그런데 fx가 1보다 클 때는 x-1이잖아요. 크거나 같을 때는. 그 다음에 작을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고요. 그쵸? 그러면 h가 0에 대한 우극한일 때 f1 플러스 h 같은 경우에는 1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을 해야죠. 그럼 남는 게 뭐가 남나요? H가 남습니다. 그리고 f1-h 같은 경우에는 1보다 작죠. 1보다 작은 걸 어디다 대입해야 돼요? 이쪽에다 대입을 해야죠. 그래서 1-h를 대입을 하게 되면 뭐가 되나요? 그냥 h가 되죠. 그러면 이 부분은 마이너스 h 이렇게 나오게 돼요. 분모는 2h고요. 그럼 여기는 h 빼기 h니까 그냥 0이 돼버리죠. 분모는 0에 가까워지는데 분자는 그냥 0이 나와서 이건 그냥 0이 됩니다. 그리고 h가 0에 대한 좌극한으로 갔을 때 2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h도 보면, 자, 이때는 0에 대한 좌극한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1 플러스 h 같은 경우에는 1보다 큰가요? 작은가요? 이 부분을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h가 0에 대한 좌극한이기 때문에 부호가 마이너스거든요. 그러면 1 플러스 h 같은 경우에는 1보다 작아요. 그래서 어디다 집어넣어야 되냐면 이쪽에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1 플러스 h를 이쪽에다 집어넣으니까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h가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h가 0에 대한 좌극한으로 갔을 때 2h분의 이쪽에다 1 플러스 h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h가 되는 거죠. 그리고 0에 대한 좌극한일 때 1 마이너스 h는 그러면은 1보다 어때요? 1 마이너스 h는 1보다 큽니다. 그러면 여기 위에다 대입을 해야겠죠. 그래서 1 마이너스 h를 대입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h가 돼요. 그런데 지금 빼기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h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limit h가 0에 대한 좌극한으로 갔을 때 2h분의 마이너스 h 플러스 h가 돼서 분자가 그냥 0이 나와버립니다. 분모는 0에 가까워지는데 분자는 그냥 값으로 0이 나와버리죠. 그래서 이것도 얼마가 되냐면 0이 됩니다. 그러면 h가 0에 대한 우극한과 h가 0에 대한 좌극한이 지금 둘 다 어때요? 0으로 같죠. 그죠? 그러면 좌극한 값과 우극한 값이 0으로 같기 때문에 디귿은 맞게 돼요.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맞아서 정답은 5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